아, 요런, 요런 거 사이즈 맞을 거 한번 입어봐. 쓱 이런 거 뭐. 쓱.
어, 진짜요?
어.
사이즈가 맞은, 맞은다고요?
모든 사람들이 입어도 괜찮아.
어, 저 행사 갈 때 입어도 되겠는데요?
언제든지.
오, 오, 오.
근데 너 딱 맞잖아. 야, 이거 벚꽃 축제 간다고 생각해봐라.
어깨도 넓어 보이고 좋은데요, 이거는?
이런 걸 한번 써줘야지. 야, 장난 없다, 진짜.
어, 멋있는데요?
하고 싶니?
어, 근데 저는 요즘에 좀 이런 스타일, 저는 이런 스타일 안 입긴 하는데.
아, 그래, 아니야.
네.
지리산 반달곰 축제 있으면 저거 저 귀한 겁니다. 저, 저, 이. 야, 장난 아니다. 봐봐.
<laughs> 멋있긴 하네요.
장, 멋있지? 어.
아, 이건 누나 자주 했던 거야.
봐봐. 느낌이 살잖아.
샹들리에요?
약간 클레오파트라 같은데.
그러니까 너 이집트 행사 갈 거야?
이집트 행사 들어오면 가야죠.
가야지. 벨리댄스 행사 들어 안, 안 갈 거야?
어, 가야죠.
가야지. 여수 꽃축제 안 갈까요?
가야죠.
봐봐, 이거. 봐봐. 안 갈 거야? 가야지. 너 순천 장원축제 안 갈 거야?
아, 있으면 가야죠.
가야지.
자 잊어버리기 시작했다. 야, 엄마들이 좋아하겠다.
잘 어울리네.